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오늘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해볼 게임은 이천이 년도로 돌아가보는 예, 위닝 일레븐입니다. 예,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예, 대한민국 팀과 또 어떤 추억의 팀이 매치를 할까요? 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uncle jun이 쭉 예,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 때 본선 무대에서 매칭을 했었던 그런 음, 강호들과 예, 예, 다시 예, 리벤지 매칭, 예, 또, 또는 예, 리마인드 매칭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한번 그때 그 선수들 예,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예. 예, 홈팀은 대한민국 팀으로 할 거고요. 예, 오늘은 스페인, 예, 스페인 팀과 한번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팀에는 예, 상당히 공격, 예, 예, 세리아 A의 그런 예, 세계 수준의 그런 예, 리그를 보유하고 있는 스페인에는 예, 공격수들이 그리고 어, 아주 뛰어난 선수들이 예, 각 포지션에 배치되어 있죠. 예. 기억나는 선수는 예, 수비에는 어, 이에로 뭐 이런 선수, 아, 민, 예, 또 뭐 푸욜, 예, 그리고 미드필드에는 예, 예, 한번 볼까요? 예. uncle jun, 예, 최진철 선수, 홍명보 선수, 김태, 김, 예, 김태영 선수를 예, 현영민 선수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영민 선수가 예, 능력치 버프를 받았죠. 예, 능력치가 아주 높은 현영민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최성용 선수, 예, 그리고 이을용 선수, 예, 수비형 미드필더 이을용 선수, 예, 이영표, 박지성, 예, 사이드 미드필드, uncle jun, 차두리, 예, 이천수 이렇게 공격수의 예, 배치가 되겠습니다. 예. 스페인에는 아, 카시야스 골키퍼가 있네요. 예, 이에로, 푸욜, 예, 아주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예, 배치되어 있죠. 예. 라울, 공격수엔 라울, 예, 이런 선수들도 포진되어 있고요. 예.
멘디에타, 예, 이런 선수들도 예, 예, 스페인의 예, 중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ピッチは絶好のコンディションです。フットボールファンの皆さん、お待たせしました。こんにちは、ジョン・カビラです。解説には中西哲生さんをお迎えしています。中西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どうもこんにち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エキシビションマッチをお送りいたします。これが本日の対戦カードです。
대한민국과 스페인의 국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uncle jun, 예, 대한민국 팀은 예, 어, 이제
それではスターティングメンバーをご紹介しましょう。
예, 능력치가 많이 예, 올라간 상태입니다.
イッサ、チャットル、アングロ、パスチトン、イ・ヨンヒョン、 イ・ウロン、チェ・ソンロン、ヒョイ、ホンミョンゴ、チェ・ジンホン、イ・ウンシェ、カシジャス、アベラルド、イエロ、セルジ、プジョル、グアルディオラ、エルゲラ、ルイス・エンリケ、メンディエ、ラウール、モリエンテス。
예, 에디팅 선수들을 많이 넣었기 때문이죠. 엘게라, 루시엔리케, 멘디에타, 라울 모리엔테스 공격 라인입니다. 아, 이름만 들어도 예, 으리으리하네요. <laughs> 라울 모리엔테스, 예, 이천이 년도 스타들이죠. 예, 국내 리그가 수준이 높아지며 예, 전반적으로 예, 예, 국가대표도 수준이 높더라고요. 예. 영국, 스페인, 뭐 이탈리아 이런 예, 예, 나라에는 예, 뭐 세계적인 그런 리그가 잘 발전돼 발달되어 있죠.
キッ クオフの笛です。
예.
走り込んできた。
차두리 중거리 슛.
シュート。
오우.
コーナーキックです。
차두리 중거리 슛을 한번 쏴봅니다. 예, 몸을 푸나요? 예.
さあ、セットプレー、 何をやってくるのか。
차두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키커를 이을용 선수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세이브를 해놓으면 예, 또 불러올 수 있는데, 예, 예, 일단 이을용 선수를 예, 키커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さあ、チャ ンス到来。
최진철 선수는 수비수이기 때문에 예, 킥하고 또 자기 자리 찾아가기 힘들잖아요. 그냥 이을용 선수를 어 안으로 슛!
アングロ。
スーパーゴールゴー
골! 슈퍼골! 예, uncle jun 드디어 한 골을 하는군요.
ル。さあ、もう一 度見てみましょう。アングロ。
예, 엉그로 uncle jun.
打ち出しが素早いです。
예. <laughs> 예, 앙그로. 예. 예. 드디어 uncle jun 한 골 했습니다. 예.
こ れから反撃だ。
예, 이영표 선수, 예, 힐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uncle jun, 예, 중원에서 공을 간수하고 있는데요.
イ・ヨンピョ。
예, 이영표, 아, 따라갑니까? 아, 예. 푸욜 선수가, 예, 공을 뺏어냈네요. 모리엔테스, 푸욜,
メンディエタ。
멘디에타 사이드, 어, 오른쪽을, 어, 돌파하고 있습니다.
センタリング、大きく前方にクリア。
예, 수비수가 길게 밖으로 걷어냈는데요. uncle jun, 아,
モリエンテス。
최진철 선수 끝까지 따라가 봅니다.
これはゴールキック。ラウール。
박지성, 박지성, 예. uncle jun, 예. 스, 에, 미드필드 사이를 헤집고 다니면서, 예.
いいボールが出 た。
아, 예, 공격을 진행하고 있는 스페인.
イ・ウ ロン。
예, 다시 이을용 선수, 예, 공을 뺏어냅니다.
合わせた。
아, 차두리 선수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네요.
エルゲラ。
예. 에르게라, 아, 에르게라,
ルイス・エンリケ。
루이스 엔리케,
ボールが宙をさまよう。
사마유르 무슨 뜻이죠? 예.
モリエンテス。
모리엔테스 슛!
シュート。
아, 넘어지면서 슛을 했지만, 예, 이운재 골키퍼가, 예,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 현영민 선수, 예, 현영민 선수가 있었네요. 예, 현영민 선수도, 예, 이천이 년도 예, 능력치 버퍼를 받은 그런 이연료, 예, 현영민 선수입니다.
まるでボールを持った仮面舞 踏会。エルゲラ。
예. 최성용, 오, 최성용 선수 오늘도 활약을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예. 최성용 선수의 새로운 발견, 예.
アベラルド。
uncle jun, 예. 아, 돌파를 하다가, 예, 공을 뺏기고 말았네요. 예. 라울 모리엔테스, 어, 공격수, 예,
スペースを埋めます。イ・ウロン。
전방에서, 예, 공을, 예, 돌리다가 뺏기고 말았습니다.
エルゲラ、ラウール。
에르게라, 라울, 예, 라울 패스를 못 받고 있네요. 라울을 꽁꽁 묶어야 되겠죠. 예. 어, 예. 최진철 선수 한번 넘어질 뻔 했습니다.
メンディエタ。
예. 멘디에타, 오, 멘디에타 빠르게 공을, 예, 요리조리 피하면서, 예, 수비의 태클을 피하고 있습니다. 현영민 선수 빠른 스피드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ブジョル。
아, 푸욜 선수 몸싸움에 아주 강하네요. 푸욜, 아, 푸욜, 아, 그때도 푸욜이 좀, 예, 체형이 당당하면서 이렇게 상당히, 예, 몸싸움을 잘했죠.
メンディエタ。
예.
ラウール。
라울! 아, 라울 헤딩은, 예,
ゴールマウスに嫌われた。
골대 밖으로, 예, 나가고 말았습니다. 예. 왠지 느낌이, 예, 스페인이, 예, 예, 라울 선수가, 예, 수비수, 예, 대한민국 수비수에 꽁꽁 묶여있는 느낌이 드네요.
セル ジ、スローイン。
예. 예, 라울의 그런 활약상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uncle jun 대한민국 팀에게는, 예, 아주, 예, 좋은 현상이죠. 예. 이을용 선수, 예,
これはちょっと危険なプレーでした。
수비형 미드필드 볼란치 역할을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イ・ウロ、これはイエローカードを取られま した。
몸싸움도 잘해주고, 예, 예, 아주 강한 그런 보디 밸런스로, 예, 적, 예, <laughs> 적이란다.
ルイス・エンリケ。
아, 다른, 예, 예,
ワルデ ィオル。シュート。
스페인의 그런 미드필더를, 예, 또는 공격수를, 예, 힘들게 해주고 있는 이을용 선수입니다. 박지성 선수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예, 많은 활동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セ ルジ。
어야, 최진철 선수, 예, 공중볼 다툼에, 예, 아주, 아, 특기가 있습니다.
ルイス・エンリケ。メンディエタ。
어, 멘디에타 슛은 현영민 선수의 몸을 맞고, 예, 굴절되면서 약해지면서, 예, 이운재, 예, 예, 골키퍼의 손에 맞고, 예, 예, 슛이 무산이 됐는데요.
前半残りごふんです。出た。
uncle jun, 예, 어림, 어림없는 <laughs> 슬라이딩 태클을 하고 있네요.
ふわっと上げる。ヘッドでつないで。
예.
ヒョイ。
효이, 예, 예. 현영민 선수, 예. 오, 야, 이을용 선수 또 뺏어냈어요. 예, 현영민 선수 공을 흘려보냈는데, 예.
さあ、ここからどう攻める。体を入れてきます。これはコーナーキック。
코너킥, 예. 예, 스페인이 초반에, 예, 이상하게, 예, 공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ヘディング。
예. 음.
スタンド狙ってんのか。
현영민 선수, 뭐, 또 그리고 이을용 선수, 그리고 최진철 선수, 이런 수비수, 능력치 좋은 수비수들이, 예, 라울 모리엔테스를 꽁꽁 묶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前半戦終了です。
예.
前半戦。
전반전 uncle jun, 예, 선제골로 일 대 영 대한민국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さ あ、後半戦が始まります。
아, 차두리 선수, 예, 어우, 어우, 차두리 선수, 예,
モ リエンテス。ヘッドでつないで。
몸싸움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 유리한 싸움은, 예, 해주는 게 좋겠죠.
カットできるの か。メンディエタ。
예.
抜かれた。
멘디에타.
折り返す。
아, 오, 이래 모리엔테스. 아, 야, 이운재 선수, 예, 달려들면서 공을 뺏어냈습니다. 아, 이, 이영표, 아, 이영표, 아, 예, uncle jun, uncle jun, 이영표 선수의 패스해줍니다. 예, 이영표 선수 앞으로 가서 패스를 해줄까요? 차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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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아, 안쪽으로 패스했지만, 예, 수비에 끊기고 말았습니다. 이을용, 아, 이을용, 이천수, uncle jun 슛! 오! 기막히게, 야, 기막히게 옵, 옵사이드 라인을 뚫어냈네요. 와, 야, 아, 이천수, 예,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야, 이천수 선수, 예, 아직 골은 예, 못 넣고 있는데요. 예, 패스로서 또, 예, 어시스트로서, 예, 예, 포인트에, 공격 포인트에, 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 슛! 아, 이런. 모리엔테스. 아, 드디어 스페인도 개시골을 터뜨렸군요. 예, 모리엔테스. 예, 예, 모리엔테스. 예, 슛을 성공했습니다. 예, 조금, 예, 긴장을 늦추려고 하다가 한 골을 얻어맞는 대한민국, 예, 예, 팀입니다. uncle jun 연속 두 골을 넣었습니다. 예, uncle jun, 어, 공격력이 아주 뛰어난 그런, 예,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예, 능력치가 아주, 예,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예, 예, 예. 교체 타임이 됐나요? 예, 박지성 선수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정환 선수, 예, 예, 후반 교체 멤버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을용 선수도 에너지가, 아, 아, 체력이 많이 달았네요. 예, 유상철 선수, 예, 아, 안정환 선수, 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예, 후반전 교체로, 예, 빠른 시간에 투입했습니다. 오, 이운재, 오, 공을 펀치해냈어요. 와, 이운재 선수 선방에 선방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예. 이영표, 현영민 선수 돌파. 오, 야, 측면 돌파. 아, 아, 최진철. 아, 아, 오, 야, 포스트에 맞고 말았습니다. 오, 라울 모리엔테스가 계속, 예, 예, 골대 밖으로, 예, 또 골대 불운이 겹치면서, 예, 골을 못 넣고 있는데요. 예, uncle jun 한 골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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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uncle jun, 예, uncle jun 달려나갑니다. 예. 패스, 어, 이사, 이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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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링, 센터링, 어, 어, 밀렸어요. 예.
壁の枚数を指示しています。
아, 최진철 선수로 자꾸 키카가 되는데, 예. 다른 선수로 예, 키카를 교체하겠습니다. 예, 최진철 선수, 예, 수비수이기 때문에, 예, 키카로 쓰기에는 조금 곤란합니다. 예. 예. 어, 아, 맞다. 어, 교체가 됐네요. 유상, 유상철 선수로, 예, uncle jun을 키카로 만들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슛! 아, 강하게 또, 예, 슈팅을 해보네요. 예. 이영, 이영표 선수, 예.
イ・ヨンピョン。
사이드 돌파를 하고 있어요. 센터링, uncle jun.
ファーポストを 狙った空中戦。
아, far post. 유상철.
交代選手がピッチサイドでウォーミングアップを始めました。メンディエタ。
멘디에타 선수, 예, 오른쪽 측면을 계속 돌파해주고 있는데요. 아.
ファーポスト。
오, 이런, 이런. 드디어 라우, 라울이 한 골 하네요. 와. 라울이 한 골 하네요. 아. 수비에서, 예. 예, 수비에서 뭔가, 예, 구멍이 뚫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예. 현재 유상철 선수가 컨디션이 좋아서 교체를 했는데요. 예, 능력치가, 예, 예, 조금, 예, 이을용 선수보다는, 예, 조금, 예, 제가 힘을 많이 실어준 이을용 선수보다는, 예, 지금 유상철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만, 예, 절대적인 능력치가, 예, 조금, 예, 예, 딸리고 있습니다. 예.
エルゲ ラ。
그래도, 예, 한번, 예, 좋은 컨디션 한번 유상철 선수의 그런 수비 능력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영, 아, 이영표 선수, 예, 아, 패스가 끊겼네요. 아, 멘디에타, 아, 멘디에타 오른쪽에서 엄청 돌파하고 있습니다. 예, 뭔가, 예, 포르투갈의 피구 같은 느낌.
ラウール。
예, 라울, 안정환, 예, 예, 안정환 선수, uncle jun, 예, 돌파하고 있습니다. 중앙 돌파를 하고 있는데, 아, 서로, 예, 차두리 선수와 호흡이 안 맞았네요. 예, 예,
ヘッドでつないで。
안, 예, 유상철 선수, 예, 홍명보 선수, 아, 수비, 수비,
類まれ なキープ 力。
素晴 らしいボディバランス ですね。
수비, 아, 홍명보 선수, 예, 아, 홍명보 선수는, 예, 캡틴 홍명보, 예, 몸에 맞고, 예, 공을 굴절시켜 주었습니다. 예, 현, 현영민, 예, 유상철, 어, 예, 유상철, 어, 유상철 컨디션 좋은 날 오늘 패스를 해줄까요?
エルゲラ。ユ・ サンチョン。
예, 차, 차미네이터, 차미네이터 슛!
出た。ゴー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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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골! uncle jun에 이어서, 예,
決ま った。
엉클준에 이어서, 예, 엉클준에 이어서 차미네이터 한 골 했습니다.
再び引き離します。さあ、もう一度見てみましょう。チャットリ。
예, 차두리, 예, 차두리 돌파로, 예, 한 골을, 예, 추가를 하면서, 예, 예, 두 골 차로 벌리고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 uncle jun, 예, 두 골, 차두리 한 골, 예, 삼 대 일, 예, 스페인, 예, 아, 삼 대 이, 예, 스페인 모리엔테스 라울의 골에, 예, 어떻게 보면, 예, 삼 대 이로 만들면서, 예, 다시 승기를, 예, 승기, 예, 예, 를 잡아가고 있는, 예, 대한민국 팀입니다. 어, 예, 골이 많이 나네요. 아. 롱슈, 에, 롱킥을, 예, 이운재 선수가 했습니다. 예. 그 볼을, 예, 헤딩을 하면서, 어, 대한민국 팀이 또, 어, 잡아냈는데요.
あと ごふんです。
예. 중앙 미드필드에서, 예, 공을, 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다가, 예,
ふわっと上げる。ムニティス。
예, 아주 치열한, 예, 중앙 미드필드, 어, 공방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ボールを持たせて います。
루이스 엔리케, 루이스 엔리케, 아, 이운재 선수 적절한 타임에 나와서, 예, 공을, 예, 잡아냈습니다.
中へ上げる。
uncle jun 따라가, 아, 따라가. 이영표, 오, 이영표, 이영표 슬라이딩, 어, 야야, 적절한 슬라이딩이었습니다.
イ・ヨンヒョ。
이영표 선수 또 달려, 달려가고 있습니다. uncle jun, 예, 돌파 있나이까요? 돌파, 돌파, 돌파. 차두리, 차두리, 차두리 슛! 아,
ゴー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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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ゴールゴールゴールゴールゴール ゴールアンビリバブルゴール。
예, 차미네이터, 예, 빠른, 예, 돌파에 의한, 예, 슛입니다. 예, 아주 빠르게 달려나가면서, 예, 왼발로 톡, 예, 예,
攻 撃の手を全く緩め ません。さあ、窮地をしのいで勝利をものにしました。
예, 이 대 사, 사 대 이, 예, 대한민국이, 예, 다득점을 하면서, 어, 이 점 차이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えー、それではま ず中西さんに試合について伺いましょう。
uncle jun 두 골, 예, 차두리 두 골, 예, 물론 스페인 쪽에서는 라울
実に素晴 らしい試合内容だっ たと思います。
はい、どうもあ りが とうございました。
모리엔테스가 활약을 하면서 두 골을 넣었지만, 예, 예, 엉클준에서, 예, 예, 활약과, 예, 차두리의 돌파에 의해서, 예, 네 골을, 아, 합작한 대한민국이
そろそろお別れの時間がやってまいりました。実況は私ジョン・カ ビラがお届けいたしました。解説 は中西哲生さんを迎えてお送りしました。中西さん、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크게, 예, 승리를 하였습니다.
それではサッカーを愛する皆さん、またお会いいたしましょう。
예. 뭔가 엉클준이, 예, 새로 만들어진 대한민국, 예, 예, 이천이 년, 예, 한일 월드컵 버프를 받은 대한민국 선수들과 뭔가, 예, 예, uncle Jun이 조금 더 익숙해져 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さようなら。
예, 스페인을 예, 사 대 이 대승으로 이기면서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Uncle Jun과 함께 위닝 일레븐 이천이를 플레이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스페인, 예, 대한민국전을 뛰었는데요. 예, 예, 오늘은 화끈하게 대한민국이 예, 사 점을 넣으면서 스페인, 예, 예, 라울 모리엔테스의 활약을 무-, 무산시키는 그런 아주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예, 즐기시기 바랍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